이 사주팔자는 이천이십사 년 삼십구 세 여자 병인 갑오 기유 정묘생 베트남 여인이고, 남편은 병오생 오십구 세, 나이 차이가 스무 살 차이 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십구 세 임진대운에 이 범띠가 월살을 맞아서 해외로 넘어오게 되는데, 이천십일 년 이때가 스물여섯 살, 스물여섯 살 이때 에, 월간의 갑이, 월간의 갑이 양인을 맞아서 몸을 던진다. 자기 몸을 던집니다. 양인이 온다는 거는 아, 내 몸을 그냥 에, 어딘가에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을 던, 던지는 어떤 행위. 그래서 이판 사판 뭔가 그런 운세가 양인의 운세고, 내 몸을 던지는 운세가 양인의 운세고, 몸과 돈을 바꾸는 게 양인의 운세다. 그래서 내 몸을 주고 대신 돈을 받게 되는 운세도 양인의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세 임진대운에 인과, 인과 오를 격각을 하고 그러니 움직이게 되는데, 묘양인의 주먹 쥐고 그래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자기 몸을 던지게 되고, 이천십이 년 임진년에 임진대운 중에 임진년에 또다시 격각이 왔는데 이때 아들을 낳았고, 이천십사 년에 임진대운 중에 갑오년에 딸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갑오를 중심으로 보면 상관인데, 그래서 상관 딸이 나왔고, 여기는 일단은 이제 월간으로 보면은 편재, 편재인데 이제 연지로 보면 월살이 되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병화가 식신인데, 식신이 십이운성으로 돌려봤을 때 관대지에 속한다. 그래서 물론 확률적으로 딸도 나올 수 있겠지만 어찌됐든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천십이 년에 나온 임진생이 정임합으로, 정임합으로 정이라는 글자를 끌고 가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것이 에, 어떻게 보면 자기가 뭔가 까불고 설칠 수 있는 기운 상관인데 그것을 제거해주는 역할, 이것을 임진생 아들이 그런 역할을 했다. 그래서 까불고 설치지를 못하게 만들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려는 거를 좀 성질을 죽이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이천십사 년 갑오년에 딸을 낳았다는 것은 갑과 갑이, 갑이 만났으니까 이거는 또 생각이 바뀐다. 그래서 한번 해보자. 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낳았을 때는 내가 참고 살아야지 이렇게 했다가 갑오년에 딸을 낳으면서부터는 마음의 심리적인 여러 가지 갈등이 발생하게 된다. 왜 그러냐면 아, 시간에 정화가 떠 있는데 갑오년에 딸을 낳았다는 거는 이 오가 발동이 크게 걸리는 것이니까 상관이라는 것은 자유와 속박으로부터 벗어나려는 성질이 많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에요. 남편이 어찌됐든 병오생을 만났는데 일간으로 보면은 에, 록이 되고, 그래서 에, 일간으로 봤을 때 뭔가 소통이 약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소통. 소통이 잘 안 된다. 유금을 통해서 어, 식신의 행위를 하려고 그러는 것이고 신을 통해서 상관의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인데, 이 편인, 정인, 이 인성이 나한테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뭔가 개인적인 자유를 누리고 또는 어떤 이런 생식 활동, 생식 에너지, 뭔가 이렇게 성적인 관계라든지 스킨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원만하게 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물어보니까 실제로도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어찌됐든 이 임진대운 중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똑같이 진이 오는데 이렇게 되면 어, 연월이 연속으로 격각에 걸려버리기 때문에 감정 고충이 매우 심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갑진, 금년, 내년에 을사, 병오, 정미년까지는 계속 괴로울 것이다. 그래서 무신년이 돼야 비로소 일간 기토가 상관의 기운으로서 뭔가 자기가 숨쉬기, 운동, 활동 에너지 이런 것들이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그래도 심리적으로는 조금 편안한 상태 이렇게 좀 된다라고 보입니다. 이 무신년에 연월이 격각이 된다고도 얘기할 수 해도 말이 되고 인신충이니까 충이 된다고 해도 말이 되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충과 격각이 되는 운세가 왔을 때 자기 인생에 큰 변화가 발생할 것을 암세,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여인이 이제 삼십구 세인데 아, 이천이십팔 년 무신년이 사십삼 세이니까 경인대운 삼십구 경인대운 중에 인과 인이 경인대운 삼십구 세. 그러면 인이 대운에서 인이 왔다는 거는 어, 자기 띠의 기운이 굉장히 막강해지고 자존감이나 자기 주체성이 강하, 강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럴 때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팔 년 무신년이 오게 되면 이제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이천이십팔 년 무신년. 그러면 인신충, 인신충이 되고 인오가 격각이 돼버리니까 결국 결론적으로는 자기가 뭔가 한국 생활을 하던 것을 정리하고 다시 베트남으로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삼십구 경인대운이거든요. 이천이십팔 년은 마흔세 살이 되고, 그러면은 에, 이게 이제 기운이 자기가 더 이상 못 참겠다 하고 자리를 뜰 수도 있다. 왜 그러냐면은 사주에는 이미 일간 기토로 보면 식신도 있고 상관도 있는데 이것이 식신 상관이 다 발동 걸리니까 어, 자기 개인적인 어떤 어, 자유의지, 자율권 이런 거를 행사하려고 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